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신진혁 전도사입니다. 칠월 셋째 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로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을 위해서 살게 하시고 우리 속에 있는 그 죄성을 다 떨쳐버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마음 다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에는 예레미야 이십팔 장 그리고 이십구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이 월요일에 있죠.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의 대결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 거짓 선지자 이름이 나와요. 하나냐라는 선지자가 나옵니다. 이 하나냐가 계속해서 예레미야와 이제 충돌을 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냐의 예언이 있어요. 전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가서 무려 칠십 년, 칠십 년을 포로로 살다가 돌아올 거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하나냐는 이 년, 이 년 이내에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얘기를 듣자 백성들과 왕은 어땠을까요? 예레미야의 말에 비해서 훨씬 위로를 얻었겠죠. 금방 돌아올 수 있다라는 그 확신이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이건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걸까요? 아니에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 말이 헛되다, 아니다 라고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평화를 예언하는 그 하나냐의 예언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예레미야 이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음날 이제 우리가 예레미야 이십팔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화요일날 다루게 되는데 하나냐의 어떤 상징적인 행동에 대한 예레미야의 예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무 멍에를 지게 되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대신 쇠 멍에를 매게 될 거라고 예레미야는 얘기합니다. 나무 멍에, 쇠 멍에 어떤 것이 훨씬 무거워 보이나요? 당연히 쇠멍에겠죠. 이 쇠멍에는 바로 바벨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쉽게 생각하면 안 돼. 지금 바빌론은, 바빌론은 너희의 쇠멍에야. 기억해. 바빌론은 결코 너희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하나냐는 거짓 선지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요일 본문 봅시다. 이십구 장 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십구 장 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은 뭐냐면 포로들에게 보낸 편지예요. 이제 바빌론에게 포로로 갔을 때 그 상황을 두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 바빌론에 있는 포로들에게 이제 경고를 하고 있는 내용인데 무엇이냐면 칠십 년 후에 이제 돌아오게 될 거로 얘기를 하면서 현실적인 삶에 대한 경고. 이 포로 생활이 단순히 금방 끝난 것이 아니야. 하나냐가 지금 이 년 만에 돌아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 아니야. 칠십 년 동안 장기화될 거야 라고 다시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거짓 선지자들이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너희들 그렇게 믿으면 안 돼. 이거 거짓된 종교생활 하면 안 돼. 그런 신앙생활 하면 안 돼. 그런 말에 속지 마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수요일의 본문입니다. 그리고 목요일 본문으로 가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바로 거짓 선지자를 믿은 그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에 대한 경고예요. 전에도 설명을 했죠. 바빌론으로 끌려간 사람과 예루살렘에 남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바빌론에 끌려간 사람에 대해서 오히려 더 낫다라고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포로 생활이 짧을 것이라는 생각과 그리고 너희들에게 기근과 질병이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 믿지 말라는 얘기와 그리고 실제로 거기서 기근과 질병이 있을 거라고 얘기해요. 남은 자들이 오히려 훨씬 더 힘든 상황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금요일 본문을 보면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이 절 말씀인데요. 스마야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마야는 누구인가요? 바벨론에서 활동하는 예언자, 그 선지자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도 굉장히 비판을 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거짓 선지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의 제사장 스바냐에게 편지를 보내서 그 예레미야에 대해서 징계를 요청하는 스마야예요. 하지만 거짓 선지자 스마야는 하나님의 계획하시는 그 미래의 축복에 포함되지 않을 것을 하나님께서 얘기해 주면서 거짓 선지자들이 결국에는 망하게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 전체적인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나요? 계속해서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의 대결인데 결국에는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지 않기 때문에 망하게 될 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속에 들지 못한다는 것이죠. 우리 친구들 벌 받는 게 두렵나요? 하지만 진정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항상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분명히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을 항상 구하며 참된 선지자 예레미야처럼 그렇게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음 닮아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